안녕하세요. 학점은행제 학습 플래너 석훈쌤입니다. 제가 여태 한 3년 동안 학점은행제랑 관련된 이런저런 키워드의 영상들을 정말 많이 다뤘었죠. 그러다 문득 든 생각이 학점은행제를 하시려는 분들께서 이런저런 영상을 하나하나 시청하는 게 조금 귀찮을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학점은행제랑 관련된 좀 제대로 된 하나의 영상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물론 이 영상 하나로 학점은행제에 대한 모든 내용을 마스터한다는 건 조금 무리가 있겠지만, 처음 학점은행제를 알아보시는 분들께서 적어도 이 영상을 봤을 때 아, 이건 대충 이런 느낌이고 나는 이런 식으로 접근해보면 되겠구나, 최소한 이 정도의 수준이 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테니까 영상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학점은행제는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온라인 평생교육 제도입니다. 이름 그대로 학점을 취득해서 일정 학점에 도달하게 되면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제도이죠. 대학교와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학년제가 아니라 학점제로 진행되기 때문에 다양한 방법으로 학점을 모을 수 있고, 그만큼 쉽고 빠르게 학위를 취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그렇기 때문에 대학의 네임밸류라고 불리우는 학벌로서의 가치는 정규대학에 비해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다 보니 학점은행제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단순 학력 개선을 위해서 시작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미지에 나와 있는 이런 여러 가지 자격증을 취득하고 지원 자격을 갖추고 이제 이런 목적들을 두고서 이 제도를 많이들 활용하고 있습니다. 학위 수여 요건, 대학교에도 전문대랑 4년제 대학교가 있듯이 학점은행제에도 전문학사와 학사학위가 나뉩니다. 전문학사는 80학점, 학사학위는 140학점을 모아주신다면 교육부 장관 명의의 학위증을 받을 수 있게 되는데요. 앞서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제도는 학점제로 진행되기 때문에 다양한 방식으로 학점을 채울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보통 전문학사는 1년, 학사학위는 2년 정도면 빠르게 이렇게 학위 취득이 가능하게 됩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예전에 만약에 취득한 자격증이 따로 있다던가 아니면 대학을 다니다가 자퇴해서 전적대 학점이 있는 상황이라면 제가 말씀드린 기간보다 더 빠르게도 학위를 취득할 수 있으니까 이 점에 대해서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바로 뒤에서 학점 취득 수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학점을 취득하는 대표적인 방법에는 크게 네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온라인 수업을 듣거나 자격증을 취득한다던가 아니면 독학사 시험 제도를 합격한다던가 전적대 학점을 가져온다거나 이렇게 크게 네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내가 어떤 전공으로 수업을 듣고 학위를 취득할지 결정 내리셨다면 학습 계획을 세우고 나서 자신이 원하는 방향대로 학점을 채워나가 주시면 되는 건데요. 첫 번째로 수업을 듣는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내가 들어야 하는 전공 강의가 개설되어 있는 평생교육원을 선택해서 온라인으로 강의를 듣고 수료하게 된다면 한 개의 과목당 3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게 됩니다. 수업으로 취득할 수 있는 학점은 1년에 42학점, 한 학기에는 24학점으로 제한되어 있으니까 계획을 세우실 때 참고해 주시면 좋겠죠. 그럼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온라인 수강 방식, 수업 한 학기는 대학교랑 별반 다를 거 없이 15주 과정으로 대략 한 3개월 반 정도의 기간이 소요되고, 수강하는 방식은 언제 어디서나 컴퓨터나 노트북이나 휴대폰을 통해서 온라인으로 강의를 수강해 주시면 되고, 모든 교육은 동일하게 수업을 듣는 출석 인정 기간은 일주일에 한 번씩 업로드되는 강의를 2주대로만 수강해 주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보자면 7월 3일부터 수업을 시작한다 했을 때 1주차 강의가 수요일에 업로드 될 거고, 그 다음 주 수요일은 7월 10일에 2주차 강의, 또 그 다음 주 수요일엔 7월 17일에 3주차 강의, 이런 식으로 매 주차별로 일주일에 한 번씩 강의가 올라오면 올라온 날짜를 기준으로 14일 안으로만 강의를 수강해 주시면 출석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강의를 몇 개 신청했느냐에 따라 일주일에 몇 개의 강의가 올라오는지 전부 다 다르겠지만 보통 한 학기에 7개나 8개의 강의를 신청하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직장인분들께서는 보통 평일에 하루 한 과목씩 퇴근하고 나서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씩 강의를 수강해 주시거나, 평일에 직장이 너무 바쁘신 분들께서는 주말을 활용해서 3시간 내지 4시간씩 이렇게 강의를 몰아서도 수강을 하고 계십니다. 아무튼 결론은 학점은행제 온라인 수강 방식은 학습자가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시간대에 이렇게 자유롭게 강의를 수강해 주시면 된다라는 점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 학점 취득 수단은 바로 자격증입니다. 학점은행제에는 난이도에 따라서 자격증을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데요. 전문학사 과정에서는 최대 2개에서 학사학위 과정에서는 최대 3개까지 자격증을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데요. 모든 자격증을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 내가 취득하고자 하는 전공과 관련이 없는 자격증이라면 그건 최대 1개까지만 인정받을 수 있으니까 주의해 주셔야 하고, 학점제로 진행되는 제도 특성상 자격증을 취득해서 학점으로 등록하는 건 이 제도만의 정말 큰 메리트이고 이점이다 보니까 꼭 활용하셔서 전공과 관련된 자격증을 여러 개 취득하시길 권장드리고, 어떤 자격증을 취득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힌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제가 앞전에 촬영해 놓은 학점은행제 가성비 자격증에 대한 영상을 참고하셔서 최소한 한두 개 정도는 취득해 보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학점 취득 수단은 독학사입니다. 독학사는 제가 보통 설명드릴 때 대학판 검정고시입니다 라고 설명드리는데요. 1단계부터 4단계까지 단계별로 시험을 응시해서 4단계까지 합격하면 학점은행제랑 다르게 독학사라는 제도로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그럼 이게 학점은행제랑 무슨 연관이 있냐? 독학사 제도 활용으로 들어가 보신다면 학점은행제 학점인정이라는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여기 보시면 1단계 교양과정은 과목당 4학점, 2단계부터는 과목당 5학점으로 학점은행제에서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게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시험을 봐서 합격을 하게 된다면 그 합격한 과목에 맞게 학점은행제 학점으로 인정을 해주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이 독학사 시험 제도를 활용해서 학점을 취득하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저 개인적으로 학습자분들한테 학습 계획을 구상해 드릴 때는 이 독학사라는 시험은 단계별로 1년에 한 번뿐이기도 하고, 만약 계획해 놓은 시험에서 떨어지게 된다면 그건 다른 대체할 수 있는 수단이 없기 때문에 학습 계획을 하실 때는 기본적으로 온라인 수업과 자격증을 주 학점 취득 수단으로 두고, 만약 거기서 목표하는 계획까지 약간의 학점이 모자라거나 아니면 조금 기간 단축을 타이트하게 원하시는 분들한테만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학점은행제 학습 계획을 해보실 분이라면 방금 말씀드린 이런 상황에서만 독학사를 활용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 학점 취득 수단은 전적대 학점입니다. 대학교를 다니다가 자퇴했거나 전문대를 졸업하신 분이라면 전적대 학점을 학점은행제 학점으로 가져올 수 있게 되는데요. 대학교의 전공과 학점은행제로 취득할 학위의 전공이 완전히 다르다고 할지라도 교양학점은 교양학점대로, 대학교에서 들었던 전공 수업들은 학점은행제 일반 학점으로 이렇게 전부 가져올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모든 대학의 학점을 가져올 수 있는 건 아니죠. 대학 휴학 신청을 해놓은 상황이거나 4년제 대학을 졸업하신 분이라면 전적대 학점을 가져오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4년제 대학교를 졸업했는데 다른 전공의 학위가 필요해서 학점은행제를 하시는 분이라면 여기 나와 있는 타전공 학위과정이라는 걸 이용해 주시면 되니까 취득하고자 하는 전공과 관련된 48학점만 취득해 주셔서 학사학위를 받아보실 수 있는 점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학점은행제를 하시는 분이라면 한 분도 빠짐없이 해주셔야 되는 행정 절차, 바로 학습자 등록부터 학점인증 신청, 그리고 마지막에 학위 신청까지 이런 모든 행정 절차를 진행해 주셔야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이라는 홈페이지에서는 온라인으로 수업을 듣는 곳이 아니고 저는 어떤 전공으로 학위를 취득할 예정이고 어디서 어떻게 학점을 취득해왔습니다 라는 걸 등록하는 기관입니다. 이런 행정 절차는 1, 4, 7, 10월 이렇게 분기별로 등록이 가능하고, 여기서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내용이 학습자 등록을 미리 하고서 온라인 수업을 들어야 되냐 라고 많이들 질문하시는데, 수업과 무관하게 온라인 수업을 먼저 듣고 있다가 나중에 행정 절차 분기에 도착했을 때 그때 학습자 등록과 학점 인증 신청을 해주셔도 괜찮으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점은행제를 진행할 때 수업을 듣는 교육기관을 평생교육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학점은행제라는 제도가 이런저런 주의사항도 많고 복잡한 행정 절차가 있다 보니까 학생분들께 길라잡이 역할을 하는 평생교육원 소속 담당 직원들을 플래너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학생분들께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내용은 어느 교육원에서 강의를 수강해야 되고 어떤 플래너한테 수업에 대한 안내를 받아야 되나요? 라는 내용인데요. 아무래도 인터넷에 학점은행제에 대해서 검색을 해본다면 너무 많은 홍보와 광고만 있는 글들만 접하다 보니까 헷갈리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첫 번째로 플래너라는 사람은 각각의 교육원에 소속되어 있는 직원으로 학생분과 상담을 진행하면서 어떤 과정으로 학점은행제를 진행하는 게 효율적일지 학습에 대한 계획을 세워주고 각각 수업 일정에 따른 참고 문헌과 노하우, 쉽게 말해서 수업을 비교적 쉽게 수료할 수 있도록 옆에서 코칭을 해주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학점은행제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라면 당연히 제도에 대해서 미숙하다 보니까 이렇게 플래너한테 상담을 받고 수업을 진행하는 게 가장 일반적이겠죠. 그렇다면 또 여기서 이런 의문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꼭 플래너한테 상담을 받고 같이 수업을 진행해야 되는 거냐? 혼자서 할 수는 없는 거냐? 이에 대한 답변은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플래너와 수업을 같이 듣는 건 필수가 아니라 선택입니다. 나는 이 제도에 대해서 이해가 충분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 공부에 대한 시간을 쏟을 수 있는 분이라고 하신다면 혼자서 학점은행제 수업을 진행해도 전혀 문제가 될 게 없는 제도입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가 아닌 직장을 다닌다거나 아니면 다른 학업을 병행해서 이런 행정 절차나 수업에 대한 시간을 많이 쏟지 못하시는 분이라면 비교적 안전하게 플래너한테 상담을 받아보고 어떤 식으로 수업을 진행하면 좋을지 꼭 상담을 한 번쯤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진부할 수도 있는 학점은행제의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요약해서 영상으로 촬영해봤는데요. 이렇게 하나의 영상만으로 사실 모든 걸 설명드리는 건 조금 한계가 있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궁금한 내용이 있어서 조금 오피셜한 답변을 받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홈페이지 콜센터로 전화하신다면 궁금하신 내용에 대한 답변을 어렵지 않게 받으실 수 있으니까 꼭 의문점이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전화하셔서 확인을 한 번쯤은 해보시길 바라겠고, 외적으로 학점은행제는 어떤 식으로 준비하면 좋을지, 학습 계획은 어떻게 세우면 좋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안내가 필요하신 분이라면 위에 나와 있는 카카오톡 아이디를 통해서 질문사항이나 목표하시려는 과정에 대해서 연락을 남겨주신다면 제가 확인해서 답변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